그리고 밑에는 가속도 내성훈련 장비.
F 십육 같은 경우에는 구지 지의 내성도를 측정을 하고 네, 그걸 통과를 해야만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의 임무에서 육 지 이상은 노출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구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공대공 임무라든가 이런 경우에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쭉 당겨주십시오. 네, 쭉 당기십시오. 계속 쭉 당기십시오.
저 사실 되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평소에 뭐 운동을 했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직장인들처럼 사실 문제 있는 몸을 가지고 왔는데
네, 사 지, 오 지, 하나, 둘, 셋, 지, 육 점 이 지. 네, 몸은 괜찮으십니까? 네. 네, 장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뭐 그레이아웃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고요. 예, 그래서 혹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제가 주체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예, 최소 기준 통과한 상태에서 예, 과감한 포기를 했습니다. <laughs>
네, 지금은 심호흡 하시면서 스틱을 당기십시오.
진짜 거의 기절하는 거니까 물론 안전하겠지만 여기 있으니까 근데 네, 무섭긴 하다.
네, 오 지. 네, 좀 더 당기십시오. 네, 육 지. 육 점 이 지. 육 점 오 지.
아, 기분이 어때요?
어, 이상해요.
시야가 뭐 좁아지거나 그런 거 없었어요?
좁아지진 않았는데 그냥 어두워졌어요, 되게.
예. 아, 어두워진 게 있어요.
네.
제가 볼 때 일부러 딱 제가 육 점 사 지까지 한 거 보고서는 육 점 육 지 됐다는 얘기하다고 딱 넣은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 그러진 않았어요.
<laughs>
<laughs>
신체적인 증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네, 알고 있어야만 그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.
고개 조금만 움직여도 엄청 크게 어지러우니까 사실 어느 순간 고개가 이렇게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자세를 다시 잡는 게 겁이 나더라고요.
막 계속 어지러우니까 <laughs> 계속 막 토하고 싶고 그래가지고 진짜 힘든 건데
자주 생기는 일은 아니더라도 그 저산소증에 노출됐을 때 느끼는 신체적 증상이나 현상들을 느낌으로써 혹시 모를 상황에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훈련 고도인 이만 오천 피트까지 상승되어 있습니다. Supply switch off한 상태에서 여러분 마스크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쓰시면서 이십이 번 이 분 일 초, 이 분 경과했습니다. 이십삼 번 이 분 오십구 초 되겠습니다.
마지막에 좀 어지러워지더라고요. 최대한 빨리 쓰고 있었지만 계속 썼으면은 좀 이상해졌을 것 같아요. <laughs>
배틀그라운드 오늘은 비행 환경 적응 교육 훈련을 마쳤습니다.
여태까지는 제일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걸 <laughs> 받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뿌듯하고.
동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럼 돌아가겠습니다.